여러분, 요즘 주변에서 이런 말 정말 많이 들리시죠? 나 주식으로 몇천 벌었어. 이번에 대박 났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만 켜도 수익 인증하는 사람들이 끊임없이 올라옵니다. 계좌에 억 단위 숫자가 찍힌 사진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씩 보입니다. 그걸 보다 보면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혹시 나만 뒤처지는 건 아닐까, 지금이라도 뛰어들어야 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밀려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심리를 포모라고 부릅니다. 무언가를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죠. 하지만 과연 진짜 모두가 돈을 벌고 있는 걸까요? 최근 한 증권사가 충격적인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사 고객 이백사십만 명의 계좌를 샅샅이 뒤진 건데요. 그 결과가 우리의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시월 말 기준으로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을 조사했더니 놀랍게도 열 명 중 다섯 명이 넘는 사람들이 손실 상태였습니다. 정확히는 백삼십일만 명이 마이너스였는데 이는 전체의 오십사 퍼센트를 넘는 수치입니다. 우리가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화려한 수익 인증과는 정반대의 현실이죠. 더 충격적인 건 손실 규모입니다. 이 백삼십만 명이 잃은 돈을 전부 합치면 무려 십이조 이천억 원이 넘습니다. 한 사람당 평균 구백삼십만 원 정도를 잃은 셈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규모냐면 천만 원 투자했다가 백만 원 정도 날리는 수준이 아니라는 겁니다. 손실 규모별로 보면 더 놀랍습니다. 십만 원에서 백만 원 사이 손실을 본 사람이 삼십사만 명으로 가장 많았고 오천만 원 이상 큰 손실을 본 사람도 오만 명이 넘었습니다. 집 한 채 값에 맞먹는 돈을 날린 사람들이 그렇게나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누가 가장 많이 잃었을까요? 바로 사십 대와 오십 대입니다. 오십 대는 열 명 중 여섯 명이 손실 상태였고 사십 대도 거의 육 할에 가까운 사람들이 마이너스를 보고 있습니다. 경제활동도 활발하고 투자 경험도 많을 것 같은 중년층이 오히려 더 큰 타격을 입은 겁니다. 반면 미성년자들은 손실 비율이 삼십삼 퍼센트로 가장 낮았고 이십 대도 사십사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젊은 층이 오히려 더 나은 성적을 거둔 셈이죠. 전문가들은 사오십 대가 새로운 테마에 과감하게 뛰어드는 성향이 있어서 위험도 커진다고 분석합니다. 손실액으로 보면 더 극명합니다. 육십 대 이상은 평균 천삼백육십구만 원을 잃었고 오십 대는 천이백오십칠만 원을 날렸습니다. 사십 대는 구백이십구만 원, 삼십 대는 사백칠십구만 원, 이십 대는 이백십오만 원 정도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투자금이 클수록 손실도 커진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이 이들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가장 많은 피해를 준 종목은 카카오였습니다. 손실을 본 사람들 중 무려 십오만 명이 카카오를 들고 있었습니다. 카카오는 이천이십일 년에 십육만 원대까지 치솟았다가 지금은 육만 원 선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당시 고점에서 산 사람들이 지금까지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차전지 주식도 많은 투자자들을 울렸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을 들고 있는 사람이 오만 육천 명, 에코프로가 오만 명 정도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쯤 이차전지 열풍이 불 때 대장주로 주목받던 종목들이죠. 하지만 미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이 축소되고 수요가 꺾이면서 주가도 덩달아 무너졌습니다.
포스코홀딩스도 칠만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손실을 안겼습니다. 금양이나 엔켐 같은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마찬가지고요. 결국 이차전지 테마에 올라탔다가 크게 다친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돈을 번 사람들은 무엇을 샀을까요? 단연 삼성전자입니다. 수익을 낸 사람들 중 사십만 명 이상이 삼성전자를 들고 있었고 이들이 벌어들인 수익에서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비중이 거의 이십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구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주식으로 수익을 냈습니다. 결국 올해 주식시장에서 돈을 번 사람들은 반도체 주식을 들고 있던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주식을 팔아서 손익을 확정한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올해 들어 주식을 판 백칠십만 명을 조사한 결과 이 중 칠십일 퍼센트는 수익을 냈지만 이십팔 퍼센트는 손실을 봤습니다. 손실을 본 사람들의 평균 손실액은 육백십삼만 원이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손실이 커지기 전에 빠르게 손절한 사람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오백만 원 미만 손실을 본 사람이 전체 손실 투자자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됐습니다. 삼천만 원 이상 큰 손실을 보고 판 사람은 이만 명 정도였고요. 수익을 낸 사람들의 평균 수익은 사백팔십삼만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천만 원 이상 큰 수익을 낸 사람은 전체 수익자의 삼 퍼센트 남짓에 불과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는 억 단위 수익 인증은 정말 극소수의 이야기였던 겁니다. 올해 실제로 주식을 팔아서 수익을 확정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판 종목도 삼성전자였습니다. 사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삼성전자를 팔았고 두산 에너빌리티, 에스케이하이닉스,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도 많은 수익을 안겨줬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현상을 확증편향이라고 설명합니다. 돈 번 사람만 말하고 잃은 사람은 숨는다는 거죠. 주식으로 돈을 잃으면 마치 자기가 공부를 안 했거나 시장을 못 읽는 사람처럼 보일까봐 조용히 있습니다. 반대로 돈을 번 사람은 자랑하고 싶어 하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 눈에는 성공한 사람들만 보이는 겁니다. 전문가들은 지수만 보고 뒤늦게 뛰어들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반도체나 조선방산 원전 같은 특정 업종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종목은 여전히 고전하고 있거든요. 기업의 실적과 전망을 꼼꼼히 따져보고 한 번에 몰빵하지 말고 시장이 조정받을 때 조금씩 나눠서 사라는 겁니다. 에스엔에스에서 보이는 화려한 성공담에 흔들리지 마세요. 그건 극소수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손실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절반이 넘는 투자자가 마이너스 상태라는 게 냉정한 현실입니다. 주식 투자, 결국은 냉정하게 숫자를 보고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남들이 다 번다는 말에 조급해할 필요 없습니다. 그건 착각일 가능성이 높으니까요.